제보가 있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네, 노조, 노조 게시판에 올라온 것은 저를 완전히 매, 매도해놓은 거예요, 사실.
네, 저는 뭐, 예,
부산에 간 것처럼 해가지고 의원님 발언에 따라가지고 제가 부산에 가서 골프 친 것처럼 이렇게 됐어요.
예. 그래서 저는 아직 노조 게시판 확인을 못했고요. 뭐 어떤 내용인지 모르지만 제가 제기한 골프 의혹은 부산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말씀 자신 있게 드릴 수 있습니다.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 경기일보 박진상 기자입니다. 그 대표님 말씀 중에 그 사전 모의 얘기하셨잖아요.
예.
민주당 의원님하고 사전 모의가 있었다.
네. 네.
그 민주당 의원님 발언 중에 조사특위 구성 얘기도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사전 모의 생각은 없으시다고 보시, 보면 되는 건가 싶어서요.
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사전 모의 의혹.
그 조사특위 제안에 대해서도 그 민주당 의원님과의 좀 커뮤니케이션이 있다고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아, 저는 그 사전 모의는 그 최대호 시장이 답변 기회를 얻기 위해서 협의한 것으로 지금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조사특위 관련해서는 사전에 협의는 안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쿠키뉴스 최진영 기자인데요.
네.
접대 골프 의혹 제기하셨는데 확실한 근거가 있으신지, 근거가 있다면 이 자리에서 공개할 용의가 있으신지 확실하게 좀 답변해 주시죠.
네. 예, 제가 고민입니다. <laughs> 고민인데, 예.
아니, 어차피 접대 골프를 의혹을 제기하셨으니까 공인 문제를 떠나서 하셔야 되는 거 아니죠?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제가 고민인데, 이처럼 중대한 문제를 그 사실이 아닌 것을 갖다가 말씀드리면 허위사실 유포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제보를 받은 내용에 의하면 굉장히 구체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것을 제가 한 번에 다 이렇게 밝히지 못하는 그 사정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다만 오늘 한꺼풀만 베낀다고 한다면 그 골프장은 경기도 일원에 있는 골프장이다 라는 말씀드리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올해는 아닙니다. 작년 건입니다. 예, 그 정도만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스무 개 넘듯이 자꾸 그렇게 얘기하시면 기자들 입장에서도 난감한데, 예, 예.
예. 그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그렇게 궁금하시면 골프 친 당사자한테 가서 좀, 좀 알아보세요. 예. 왜냐하면 제가 지금 다 밝히면 이제 그분이 또 지금 어느 정도 대응을 하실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다 밝히면 또 이렇게 해서 뭐 조작의 염려도 있고요. 그래서 밝히지 못하는 거고요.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부분은 최대호 시장께서 시민들께 밝히고 적절치 않았다고 한다면 시민들께 진솔한 사과를 통해서 해결이 되어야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것을 은폐하고 숨기고 거짓으로 포장을 한다고 한다면 저는 언젠가는 이것은 뭐 어떠한 방식이든지 적나라하게 밝힐 것이다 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없으시면 마칠까요?
그 김영란법 위반으로 고발할 생각까지 갖고 계시나요?
네. 예, 일단 뭐 제보자의 지금 의견을 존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다 밝히지 못하는 것도 사실은 제보자께서 어, 이거 밝히는 거에 대해서 음, 시기를 좀 조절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구체적인 자료는 제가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
그 터미널 부지 관련해가지고 특혜 관련해가지고 시장 소환제 같은 거는 없나요?
네.
그 주민들 동의를 구해가지고?
일단 제가 요 말씀을 한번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가 시월, 아니, 삼월 십육일 날 터미널 부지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터미널 부지 사십구 층 오피스텔의 시작은 최대호 시장님으로부터 시작됐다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십육 년에 최대호 시장이 가지고 있는 맥스플러스 법인에서 건설업종을 포함한 다섯 개 업종을 추가를 시킨 겁니다. 그래서 맥스플러스 법인이 해조건설로 매각이 되면서 해조건설이라는 건설사가 저 부지를 매입하고 거기다가 사십구 층 오피스텔을 짓는다고 한다면 최대호 시장이 단초를 제공하는 것이고 최대호 시장이 오피스텔 건축에 시발점이 됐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으시고 뭐 그 서류 접수됐는데 그 다음날 지낸 것이 뭐 사전 그, 그것이 뭐 특혜 의혹이 아니다. 이러한 이상한 말 말씀하시거든요. 저는 그 제기한 여섯 개 업종 또 그 회사가 저기다가 오피스텔을 짓는다고 하는 그러한 부분 또, 또 오십이억 팔천이백만 원의 채권 채무가 형성되어 있는 법인을 육억 원에 매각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의혹도 제기했었고요. 덧붙여서 양도소득 신고를 했냐라는 저의 질문에 답변을 하지 못하셨거든요. 저는 지금은 그런 거에 대한 답변을 통해서 본인이 억울한 점이 있으면 이런 거를 풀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는 최대호 시장님의 행태는 아주 잘못된 것이고 지탄받아 마땅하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자료를 가지고 기자회견을 개최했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더 이상 없으시면 마칠까요?
아니, 골프 접대가, 자, 여기 팩트 체크를 해야 되잖아.
네.
그럼 본인은 아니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지난해라고 그러면.
예.